목 감기 동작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바퀴 반 동작을요, 두 번 하시고 세 번째는 자비껴 동작, 그러니까 세 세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요, 자비껴 스텝을요 세 번 반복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비껴 하나, 둘, 후진, 셋, 넷. 원래 다섯, 여섯은 이쪽인데요. 목 감기는 다섯, 여섯 여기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섯, 여섯. 그 다음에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두 번 했죠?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끝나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끝나서 삼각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비껴 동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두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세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 마지막은 이제 마무리는 삼각형 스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손동작은요, 맨 처음 첫 번째는 목을 감을 겁니다. 한 바퀴 반, 목을 감아서 한 바퀴 반 돌릴 거고요. 두 번째는 허리를 감아서 한 바퀴 반 돌릴 거고요. 세 번째는 자비껴를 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손동작 솔로로 하는 거를 한번, 남성분이 솔로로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성분 왼손으로 시작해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목으로 갑니다. 다섯, 여섯 하고 목으로. 다섯, 여섯. 그 다음에 하나, 둘 또 자비껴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허리에 있는 여성의 왼손을, 예, 허리에 있는 여성의 왼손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왼쪽을 또 손동작을 하겠습니다. 셋, 넷, 발은 셋, 넷 후진을 하면서 셋, 넷. 그 다음에 다섯, 여섯 하면서 다섯, 여섯 하면서 손을 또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렵죠? 허리에서는 손을 바꾸는 동작이 두 번이 반복이 됩니다. 그리고 다섯, 여섯 반복을 또 다섯, 여섯 여성의 손을 한번 바꾸고 이번에는 허리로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자, 그 다음에는 후진하면서 이번에는 마무리 이제 세 번째 자비껴가 되겠죠. 이번에는 자비껴 동작 그냥, 예, 손을 또 바꾸면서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자, 셋, 넷, 다섯, 여섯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둘, 예, 원래 허리 높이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파트너분하고 한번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남성의 왼손. 자, 남성의 왼손으로 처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오른쪽, 왼쪽, 다섯, 여섯. 하면 목에 왔죠? 자, 이 다섯, 여섯, 여섯, 남성이 손 높이를 여자 목 옆에 어깨 높이에 위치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 둘일 때, 자, 하나, 둘일 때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이렇게 기역자의 위치에 서야 됩니다. 남성하고 여성하고 지금 90도 기역자가 되어 있죠? 남성하고 여성하고 각도가 90도입니다. 이게 하나, 둘. 지금 그쪽에서는 손이 안 보이는데, 자, 남성이 오른손으로, 자, 리드하는 거를 허리 높이에서 리드하는 걸 잘 봐주세요. 그 다음에 시작. 셋, 넷. 네, 다섯, 여섯. 시작. 다섯, 여섯. 예, 요때 손을 또 한번 바꿉니다. <laughs> 어렵죠? 요때 한번 또 바꿔주세요. 손을. 남성이 지금 손을 한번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둘. 하나, 둘일 때는 항상 여성하고 남성하고 기역자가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시작. 하나, 둘. 네, 지금도 기역자가 됐죠? 남성은 이쪽을 보게 되고 여성은 이쪽을 보게 되고 지금 각도가 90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세 번째는 마무리를 자비껴를 하게 되면 됩니다. 이쪽 손을 잡고 이 손은 이제 여기 이쪽 손은 놔야 되겠죠? 허리에 있는 손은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예, 하나, 둘. 자, 셋, 넷, 다섯, 여섯. 자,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손으로 리드해서 목 옆에 어깨로 가겠습니다. 이 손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오른쪽, 왼쪽, 다섯, 여섯에 여성 어깨 이렇게 서야 됩니다. 다섯, 여섯. 그 다음에 하나, 둘에, 예, 여성하고 남성하고 90도 각도로 쓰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예, 이 상태에서 지금 이제 손을, 목에 있는 손을 놓고 허리에 있는 손을 잡고, 네, 시작. 셋, 오른쪽, 왼쪽. 그 다음에 다섯, 여섯에 손 한번 바꾸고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요번엔 반대편에서 한번 볼게요. 이게 좀 각도가, 예, 이쪽에서 목 감기 동작 하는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맨 처음에 하나, 둘, 목으로 가겠습니다. 이 왼손이 하나, 둘, 오른쪽, 왼쪽 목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하나, 둘. 네, 이렇게 됩니다. 하나, 둘에 또 남성은 오른손, 여성은 왼손을 또 잡게 됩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요 손을 놔야겠죠, 이제. 요 손도 오른쪽, 왼쪽으로 이제 두 번째 자비껴 때는 오른쪽, 왼쪽으로 해서 또 여성을 한 바퀴 반 리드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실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에 또 손을 바꿨습니다. 리드 손을. 그 다음에 하나, 둘, 또 자비껴 마무리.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반복해서 두 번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할 테니까 자세히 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오른쪽, 왼쪽, 목으로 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는 자비껴. 자, 목을 감을 때도 오른쪽 왼쪽으로 이렇게 그 리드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래야 여성이 한 바퀴 반 돌고, 허리도 오른쪽 왼쪽이 돼야 됩니다. 허리도 왜 오른쪽 왼쪽, 그냥 여성이 알아서 가겠지 하면 안 되고요. 남성은 오른쪽 왼쪽을 리드를 해주셔야 여성이 한 바퀴 반 도는 게 수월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오른쪽 왼쪽, 다섯, 여섯. 하나, 둘. 요 손도 오른쪽 왼쪽이 되겠습니다. 오른쪽 왼쪽으로 하는 걸 보여주세요. 시작. 오른쪽 왼쪽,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